아니, 근데 겨울에 도대체 배스 낚시를 왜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히트보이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직접 낚시를 하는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고, 어, 요즘 시-, 시기가 겨울철이다 보니 어, 겨울철에 배스 낚시가 힘든 이유, 그리고 제가 겨울에 배스 낚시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유는 입질이 없다는 점입니다. 겨울철이 되면은 봄, 여름, 가을에 비해 활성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배스들이, 대부분의 배스들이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장타를 쳐야 되거나 아니면은 깊은 곳을 노려야 됩니다. 그래서 워킹 낚시로는 잡기가 매우 힘들 수 있습니다. 혹시 schooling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schooling이 뭐냐면 배스들이 한 특정 장소에 모여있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schooling을 잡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아니 생각해보세요. 배, 어, 배스 낚시를 하는데 입질이 없으면은 진짜 의욕이 확 떨어지죠. 그래서 제가 배스 낚시를 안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기온이 낮아지고 바람도 좀 불고 수온까지 차가워지니까, 어, 별로 낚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온이 차지면은 배스들이 또 활성도가 또 떨어져요, 많이. 세 번째는 다른 어종 낚시인데요. 겨울철이 되면은 송어와 빙어같이 그 겨울철에 잘 잡히는 어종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잡을 확률이 크지 않는 배스 낚시를 가는 것보다 돈을 좀 더 내더라도 송어와 빙어 같은 어종을 잡아서 손맛을 실컷 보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송어 낚시를 주로 다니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한 삼, 사 년 전쯤에는 겨울철에도 배스 낚시를 자주 갔어요. 갔는데 꽝친 기억밖에 없습니다. 진짜 겨울철 뜨신물 포인트 아니면은 진짜 잡기 힘듭니다. 한 이천십육 년 정도에 많이 다녔는데 진짜로 겨울에 많이 가서 잡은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겨울철에는 배스 낚시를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잘 잡으시는 분들도 계, 계시겠죠. 그렇지만 저는 추위와 낮은 활성도를 뚫고 배스를 잡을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배스 낚시를 할 거면 남쪽으로 가시거나 겨울에는 송어 아니면 빙어 아니면 바다 낚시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스 낚시는 내년 봄, 봄부터 하는 것이 뭔가 더 편하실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